자기 스스로 자기의 발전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심리적인 측면의 코칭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 자신의 한계를 넘게 해주는 경험을 지속적으로 차근차근 제공하고, 아이가 그러면서 스스로 좀 힘들기는 하지만 내 능력이 확장되고 성장한다, 이런 걸 인식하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이런 과정에서 이 아이의 성격적인 특성을 고려해서 아이에 맞게 이런 격려와 코칭이 제공돼야지 효과가 더 좋지요. 이런 코칭의 과정을 통해서 아이는 자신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목표 설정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공부 마음이 바뀌는 거죠. 아무리 자기 주도 학습을 한다고 해도요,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한계를 정해두면요, 등급이 올라가는 건 너무 힘들어요. 마음의 습관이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시험 때마다 헷갈려서 고쳐서 틀리는 학생은요, 그런 행동을 그냥 내가 아는 거니까 하고 그냥 넘기지 말고 자신의 공부 마음을 점검해 보고 자신의 한계를 이렇게 확장시키는 그런 시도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